강문경의 집에서 놀라운 발견이 이루어졌다. 이는 최근 그가 공개한 이십오억 원대 빌라 탐험에서 비롯되었다. 팬들과 대중은 이 트로트 가수의 호화로운 생활 방식에 경탄을 금치 못했으며 그 안에서 발견된 귀중한 아이템들이 화제가 되고 있다. 강문경은 한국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고 그의 성공은 무대 위에서의 열정과 노력 덕분이다. 최근 그는 이십오억 원대 빌라를 매입하며 부동산 투자에서도 주목받았으며 그 내부를 탐험하던 중 예상치 못한 광경이 드러났다. 그의 음악 경력은 놀라울 정도로 성공적이었다. 그는 수많은 히트곡으로 전국적인 인기를 얻으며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이끌었다. 전문가들은 그의 공연료와 음반 수익이 매년 수십억 원에 달한다고 추정하며 이 빌라가 그 결실임을 입증했다. 빌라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띄는 것은 거대한 크리스털 샹들리에였다. 이는 마치 왕실의 연회장을 연상케 하는 화려함을 자랑했다. 그 옆에 놓인 고풍스러운 가구들은 그의 취향이 얼마나 세련된지를 보여주었고 방문객들을 압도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그가 소장하고 있는 예술품 컬렉션이었다. 유명 화가의 작품으로 보이는 그림들이 벽을 장식하고 있었다. 이들 작품의 가치는 수억 원을 넘을 것으로 추정되며 그의 예술적 안목과 경제적 여유를 동시에 드러냈다. 탐험 중 발견된 다이아몬드가 박힌 장식품은 충격적이었다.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럭셔리의 상징으로 평가받았다. 전문가들은 이 장식품의 가치를 최소 오억 원 이상으로 평가했으며 그의 부를 실감케 했다. 빌라의 주방은 평범함을 거부하는 공간이었다. 최신식 가전제품과 맞춤 제작된 대리석 조리대가 눈길을 끌었다. 강문경이 이곳에서 요리를 즐긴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그의 소박하면서도 다재다능한 매력이 부각되었다. 서재는 또 다른 놀라움을 선사했다. 수백 권의 고급 도서와 한정판 서적이 빼곡히 진열되어 있었다. 이곳은 그의 지적 면모를 보여주는 공간으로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 너머 깊이를 느끼게 했다. 이 층 침실은 럭셔리 호텔 스위트룸을 방불케 했다. 고급 실크 이불과 맞춤 제작된 드레스룸이 인상적이었다. 드레스룸에는 공연 의상과 명품 의류가 가득했으며 그의 무대 위 화려함이 반영되었다. 정원은 잘 가꾸어진 꽃밭과 분수로 평화로움을 자아냈다. 한편에는 그가 직접 가꾼 허브 화단이 있었다. 이곳에서 그는 바쁜 공연 일정 속 휴식을 취한다고 밝히며 자연 친화적인 면모를 보여주었다. 지하 공간에는 홈시어터와 와인셀러가 완비되어 있었다. 수십 년 숙성된 고급 와인들이 보관 중이었다. 이 와인들의 가치는 억 단위를 넘을 것으로 보이며 그의 성공이 얼마나 큰지를 실감케 했다. 강문경은 이 빌라를 휴식과 창작의 공간으로 활용한다고 밝혔다. 작업실에는 최신 음향 장비와 악기들이 놓여 있었다. 그는 트로트는 내 삶의 전부 라며 이곳에서 새 노래를 준비한다고 전했다. 그의 공연료는 한 회당 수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방송 출연과 광고 수익까지 더하면 연간 수익은 오십억 원을 넘는다. 이러한 재정적 성공 덕분에 그는 이십오억 원대 빌라를 매입할 수 있었고 팬들은 그의 노력을 높이 샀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이번 탐험에 열띤 반응이 이어졌다. 팬들은 트로트 황제의 집다운 화려함이라며 감탄했다. 강문경의 성공은 노력의 증거라는 댓글도 많았고 그의 삶을 동경하는 목소리가 높았다. 전문가들은 이 빌라의 가치를 삼십억 원 이상으로 재평가했다. 내부 아이템과 인테리어가 그 가치를 더한다고 분석했다. 강문경의 재산은 부동산 외에도 상당할 것으로 추측되며 그의 경제적 안정감이 주목받았다. 강문경은 팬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 며 이번 공개 소감을 밝혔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 가까이 지내고 싶다고 덧붙였다. 팬들은 이 말에 감동했고 그의 다음 무대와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 이. 배성재 하트 김다영. 극비 연애 오른쪽 화살표 혼인신고만, 진짜 이유는 미우새. 배성재가 예비 신부 김다영과의 러브스토리부터 프로포즈까지 최초 공개한다. 오는 삼십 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는 올해 오월 결혼 소식을 밝힌 아나운서 배성재가 스페셜 엠씨로 출연해 어디서도 밝힌 적 없는 비밀 연애의 전말을 샅샅이 털어놓는다. 이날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김다영과 깜짝 결혼 소식을 밝힌 배성재가 스튜디오에 등장하자 모 벤저스와 엠씨들은 아낌없는 박수로 결혼을 축하했다. 예능 골 때리는 그녀들에 함께 출연한 김다영과 무려 이 년간 비밀 연애를 이어온 배성재는 커플 사진을 방송 최초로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켰다. 사진을 본 엠씨 서장훈은 놀라며 서로 사랑하는 건 맞네요 라며 의심을 거둬 모두를 폭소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그뿐만 아니라 배성재가 김다영을 부르는 애칭이 공개되자 스튜디오에서는 역대급 반응이 터져나왔다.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만든 배성재 하트 김다영 커플 사진과 애칭은 과연 무엇이었을지 관심이 집중된다. 이어 배성재는 김다영과의 첫 만남부터 프로포즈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공개했다. 사귀기 전부터 김다영에게 선배로서 자주 밥을 사줬다고 강조한 배성재에게 모 벤저스는 다른 마음이 있었네. 흑심이 있었다 라고 반응해 배성재를 당황하게 만들었다. 김다영에게 사귀자라는 고백을 따로 안 했다는 배성재는 프로포즈를 했냐 라는 질문에 뜻밖의 대답을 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결혼식을 올리지 않고 혼인신고만 한다고 발표해 화제가 되었던 배성재는 결혼식을 올리지 않는 특별한 이유와 예비신부 김다영의 반응에 대해 솔직하게 모두 다 털어놓았다. 베일에 쌓여있던 배성재 하트 김다영 비밀 연애의 전말은 방송을 통해 모두 공개될 예정이다. 한편 배성재는 예비 장인, 장모님과의 첫 만남 순간을 털어놓았다. 당시 큐시트까지 직접 짜며 만반의 준비를 했다는 배성재는 김다영의 부모님을 만나자마자 매력 어필은커녕 죄송합니다 라며 말을 잇지 못했다고 밝혔다. 미운 우리 새끼에서 예쁜 우리 새끼로 거듭난 새신랑 배성재의 비밀 연애 전말은 삼월 삼십일 일요일 밤 여덟 시 오십오 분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확인할 수 있다. 삼. 하정우 X 박병은 내신 일 등 급 플러스 수능 전교 삼 등.
서울대 연영과 없어 중대 입학. 배우 하정우과 박병은이 성적으로 연영과 입시에 성공한 자부심을 밝혔다. 이십구일 유튜브 채널 성시경의 만날텐데에는 새 영화 로비에서 감독으로 돌아온 하정우와 주연 배우 박병은이 출연해 입담을 과시했다. 두 사람은 중앙대 연극영화학과 선후배 출신. 대학교 시절부터 다져온 우정이 이십칠 년이나 된다는 두 사람은 남다른 티키타카로 성시경을 놀라게 했다. 박병은은 같은 과에 김희선 선배가 있고 동기로는 김강우가 있다. 며 강우가 제일 먼저 잘되고 하정우도 용서받지 못한 자로 뜨더니 추격자 가빵 터져서 너무 좋았다. 고 했다. 그는 주변이 잘되면 언젠가 나도 잘 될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주변에서 먼저 뜨면 정말 좋았다. 며 저는 이십 년 정도 무명을 하다가 암살로 알려지고 그 뒤로 십일 년간 일 년에 삼 작품씩은 꾸준히 찍었다. 고 했다. 첫 작품은 색즉시공이라고. 박병은은 당시 하정우도 같이 오디션을 갔는데 나만 붙였다. 십이 회차 촬영에 칠십만 원 받았는데 삼십오 회차를 나갔다. 수영장신 나이트클럽신 다 자원해서 나갔다. 한번 촬영 나갈 때 팔천 원을 받은 셈이다. 라고 무명 시절의 웃픈 경험을 전했다. 그는 집에서 맨날 낚시 간다고 하다가 촬영 간다고 하니까 너무 좋았다. 며 보조 출연자처럼 계속 나왔다. 고 했다. 두 사람이 입학 졸업한 중앙대 연영과는 연기 실기가 이십 퍼센트밖에 보지 않는 성적 우선주의 학교 때문에 학교 성적이 좋지 않으면 입학할 수 없다고. 박병은은 안양예고를 다닐 때 연영과를 목표로 하면서 중앙대를 지원하겠다고 했더니 선생님이 비웃으셨다. 제 성적이 그때 낮기는 했다. 또 우리 학교 출신으로 남자가 중앙대 연영과를 간 적이 없었다. 며 오기가 생겨서 공부했다. 독서실에서 삼에서 네 시간만 자면서 공부해 고삼 때 내신 일 등 급으로 올리고 수능 전교 삼 등 점수를 받았다. 며 공부 부심을 드러냈다. 박병은은 성시경 앞에서 대학에 대해 말 못하지만 당시 안양예고 남학생이 중대를 처음 간 케이스라며 입시 때는 타이즈를 입고 들어갔다. 고 모든 것을 갈아 넣어 대학 입시에 성공했음을 알렸다. 한편 하정우 박병은의 로비는 허삼관 이후 십 년 만에 내놓는 하정우 연출작으로 오는 사월 이일 개봉한다.